사도 바울의 기도 3장 14절부터 21절인데 여러분 에베소서의 특징이 뭐예요? 미사여구가 많다는 거잖아요. 어? 웬 형용사가 이렇게도 많은지. 내가 성경은 진짜 형용사가 없고 그저 동사만 많다 그랬는데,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의 편지면서도 사도 바울이 이런 면이 있는가 싶을 만큼 굉장히 꾸밈의 단어가 많아요. 어? 그러니까 꾸밈의 단어가 하도 많아서 본질이 뭐냐 하는 걸 정신 차려야만 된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막 깎아내고 털어내고 그래서 그 본질만 이렇게 제목을 이렇게 만들어 쓰는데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성경 본문을 잘라버리는 게 내가 하나님 앞에 송구스럽잖아요. 제목을 만드는 거지만은 그래도 하나님 말씀인데 좀 그래요. 그렇게 해서 그래서 길게 안 하고 오늘 기도 14절부터 21절까지.
사도 바울의 기도.
예, 그래요. 한번 제목 1번 읽읍시다.
모든 족속의 통일성과 각각의 이름의 개성을 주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지극히 개인에게 아버지예요. 개인을 너무 잘하시고 개인을 인도하시고 개인을 구원하시고 개인을 축복하셔요. 그런 하나님인데 또 하나는 세계 전체를 한꺼번에도 끌어안으시는 분이에요. 이 양면성. 그러니까 인간은 그러질 못하잖아요. 섬세하면 좀 큰 거는 잘 못하고, 큰 거를 하면 섬세한 걸 좀 잘 못하고 이런데, 하나님은 그런 이런 세계 교회를 품으시고 개인에게 친절한 아버지와 관계에서 응답하시고, 아멘. 그런 하나님이라 이 말이에요. 그 하나님 앞에 나는 기도합니다 라고 이제 서론을 썼어요. 성경 읽읍시다. 14절 15절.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지극히 개인적이면서 또 온 세계를 그 하나님 앞에 여기 이름을 주셨다는 거는 각각 그를 뜻하는 거예요. 지극히 개인적인 거예요. 이름. 여러분, 하나님은 참 기가 막힌 솜씨인데 여러분과 똑같이 생긴 놈은 이 세상에 역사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었고 지금도 없어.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인간이라는 점에선 공통점이 또 그대로잖아.
일란성 쌍둥이가 내가 보기엔 구분을 못 하겠는데 그 엄마는 자기 너무 금방 알겠대. 자기는 왜 둘이 똑같으냐? 전혀 다르대. 진짜 똑같이 생겼는데 엄마 눈에는 전혀 다른 아이예요. 하나님의 눈엔 다 달라. 하나뿐이 없어. 참 여기 이름, 각각 이름을 주신 하나님께. 그러니까 여러분 희귀성적인 면에서는 여러분 같은 사람은 하나도 더 없어. 유일의 세계에서. 하나님은 참 대단하신 분 아니에요? 어쩜 그렇게 각각 다르냐. 그런데도 전체를 또 끌어안으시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2번.
거듭난 영혼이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내주하신 주님께서 사랑 가운데 뿌리를 내리고 굳게 하시기를 구합니다.
네. 이게 이렇게 그래도 줄여서 여러분한테 제목을 읽으면 무슨 말인지 알게 썼잖아요. 그제? 네. 거듭난 영혼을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강하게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믿음으로 내주하신 예수님께서 사랑 가운데 믿음의 뿌리를 내주시고 터를 굳게 하시는, 굳게 하기를 구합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 읽어봐. 뭔 말인지. 그래, 시작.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네. 뭔 말인지. 아름다운 말이면 틀림이 없는데. 3번.
모든 성도와 함께 복음의 지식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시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떤지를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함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말이에요. 오늘 이 기도 가운데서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기가 메인 디시예요. 다른 건 앞에 그건 다 이제 서론적이고 꾸민 말이에요. 다 맞고 좋은 말인데 요 말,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알되 어떻게 알아야 돼? 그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잘 깨달아 알므로 말미암아 그 결과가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충만함으로 너희를 충만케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기도합니다. 이제 말 됐습니까? 제일 중요한 건 어찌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되 아주 모든 면에서 더 많이 알게 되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깨닫게 되면 하나님의 충만한 모든 여기서 충만이라는 건 모든 걸 포함하는 말이에요. 은혜도 충만, 축복도 충만, 지식도 충만, 모든 충만함이 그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너희를 충만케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여기서 충만, 그 고정되어 있는 부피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플레로마, 솟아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모든 높이, 넓이, 깊이, 크기를 알 때는 끊임없는 하나님의 풍성한 그 사랑이 솟아나는 것으로 우리를 솟아나게 하신다, 넘치게 하신다. 그러니까 이게 오늘 공부하는 건 여기만 알면 되는 거예요. 자, 성경을 읽읍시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여기 충만이 두 번 나오는데 하나님의 충만, 그냥 고정된 부피가 아니다. 때를 따라 언제든지 하나님의 놀라운 것이 확 왈칵 왈칵 솟아나게 하신다. 시작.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게 하시는 주께서 그리스도 안에서와 교회 안에서 영원하기를 원합니다.
자, 여기 충만한 그분의 사랑을 많이 알므로 말미암아 그분의 충만함이 우리 속에 충만하기를 원한다 그랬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한 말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다 구하지 않아도 생각만 해도, 생각만으로 하는, 여러분 그런 기억만, 생각만 했는데 주님이 주셔. 기도 열심히 안 했어. 생각만 그냥 했어. 그냥 지나가는 것으로 생각만 했는데 하나님은 생각만 한 것으로도 주신다. 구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는가. 그렇게 주시기를 내가 구하노라. 사도 바울의 기도예요. 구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에까지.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은혜 됐어 안 됐어요? 사랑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와 크기를 잘 깨달아 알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충만함이 너희의 충만함이 되게 하라. 그리고 하나님은 전체를 품지만 개개인에게 이름을 주셔서 나에게 응답을 주시는 분이시다.
또 맨 마지막에 주신 것, 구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에까지도 하나님은 응답을 주시지 않는가? 여러분, 우리가 꼭 돈이 많아서야 많은 큰 일을 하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마음이지요. 손을 모읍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의지하면 아무튼 반전도 되고 점점 좋아지기도 하고 여러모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기도 합시다. 주여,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